미국 항만 크레인 시장이 한국에게 문을 열기 시작하면서 한국 조선업계가 들썩이고 있습니다. 미국이 자국 항만 보안을 이유로 외국 기업의 퇴출을 예고하면서 한국산 기술이 대체 수단으로 급부상한 것입니다. 미국 무역대표 브이유에스티알 대표는 에이치디 현대와 한화오션을 잇따라 만나 협력 방안을 논의하면서 항만 크레인까지 포괄하는 조선업 전반의 동맹으로 그 뒤에는 무려 이십칠조 원 규모의 교체 수요가 존재한다는 전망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미국 항만 크레인의 약 팔십 퍼센트는 외국 기업의 제품으로 최근 몇 년간 국가 안보를 위협할 수 있다는 우려 속에 미국 정부는 외국산 크레인을 대체할 방안을 본격적으로 검토하면서 국내 조선업계가 반사 이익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에이치디 현대삼호는 설계부터 제작, 시운전까지 모든 공정을 자체 수행할 수 있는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고, 한화오션은 미국 내 조선소의 스마트 생산 시스템을 이식할 준비를 마친 상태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두 기업은 단순히 선박 수주를 넘어 크레인 제조, 조선소 자동화까지 협력 분야를 넓히고 있으며, 특히 자동화 기술과 에이아이 기술이 결합되는 영역은 미국이 주목하는 분야이기도 합니다. 이번 논의는 조선업을 둘러싼 한미 협력이 조선소 자동화라는 새로운 축으로 확장되고 있음을 의미하면서 단순한 기술 거래를 넘어 한미 간 산업 구조까지 재편할 수 있는 계기가 되어 미국의 안보와 한국의 기술이 맞닿은 지점에서 어마어마한 기회가 열릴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